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마술은 바로 카드 마술입니다. 네, 일단 카드 마술을 보여드리기 전에 좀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? 네, 카메라 화질이 아마 두세 배 정도 <laughs> 좋아졌을 겁니다. 제가 이번에 핸드폰을 바꿨습니다. 매우 좋은 핸드폰으로 말이죠. 네, <laughs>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 좀 더 화려한 화질로 마술을 알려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네, 이제부터 바로 마술을 알려드리죠. 자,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마술은 바로 카드 마술인데요. 일단 이 마술은 매우 언제 어디서나 즉흥적으로 기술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들킬 염려가 거의 없습니다. 네, 카드를 맞추는 마술입니다. 일단 카메라 각도를 한 이 정도 올리고요. 자, 초점이 잡혀라. 네. 자, 이제부터 카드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아무 이상이 없는 보통 bicycle 카드 한 덱을 이렇게 준비를 하였습니다. 네, 섞어도 상관없고요. 정말 이 카드에는 아무 트릭이 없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일단 여기 중에서 아무렇게나 관객님께서 카드 한 장을 뽑아주신대요. 일단 관객님이 없는 관계로 제가 아무렇게나 임의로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카드예요. 이 카드. 네. 이 카드를 이제부터 관객님께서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잘 기억하셨나요? 네, 좋습니다. 그 상태로 카드를 그대로 올려놓고 제가 이 상태에서 신호 한번 딱 주면은 바로 카드가 4클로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뭐 특별한 트릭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자, 카드 뒷면 보면은 뭐 특별히 표시가 됐거나 막 그런 거 없고, 심지어 저는 이 모든 카드에 카드를 체크할 만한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차라리 체크되어 있는 카드를 샀죠. 자, 아무튼간 자, 이제부터 언제 어디서나 기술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서 즉흥적으로 카드를 맞출 수 있고, 그리고 심리 마술로도 쓸 수 있는 카드 맞추기 마술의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마술의 해법은 카메라 각도를 좀 더 올려서 바로 카드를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. 제가 카드를 보여주는데 카메라에서 조금 보일 거예요. 좀 구부렸죠. 이런 식으로 구부러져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구부리는 이유는 바로 이쪽 이 4클로버 이 아랫부분에 있는 이것을 보기 위해서입니다. 어떻게 보냐면요. 자, 뒷면에서 구부린다고 해서 일자로 보면 안 보여요. 근데 저는 카드를 지금 몸에서 좀 옆으로 옮겨져 있죠. 네? 이걸 반대쪽으로 거울 방향으로 하자면 이쪽으로 옮겨진 거겠죠? 이쪽으로 옮겨진 상태에서 카드를 구부려요. 그럼 이쪽에 있는 4클로버가 구부러짐으로써 보이게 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보이나요? 네, 저는 카메라가 안 보여가지고 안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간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앞면에서 하면은, 자, 이렇게 앞면에서 하면은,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카드를 구부려가지고 이렇게 4클로버라는 걸 봅니다.
그럼 언제 어디서나 진짜 <laughs> 카드를 보여주면서 이제 이쪽 면을 이제 관객은 보기 마련입니다. 이 여기 8 다이아, 예, 8 다이아 부분을 보기 마련인데 이쪽 면을 이제 관객의 눈앞에 이제 일자로 만들어주면서 이 아랫부분을 구기는 겁니다. 구부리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구부리는 겁니다. 구부리면 저는 이 8다이아가 보여요. 이걸 좀 더 연습하면은 진짜 그냥 카드를 보여주고 아, 3하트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진짜 카드를 한번 잘 기억해 주시겠습니까? 네, 4클로버 이런 식으로 카드를 언제 어디서나 쉽게 맞출 수 있는 카드 훔쳐보기 기술이었습니다. 기술이라 할 수 있을까요, 이게? <laughs> 자, 아무튼간 여태까지 카드 마술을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